안녕하세요, 로일리머입니다. 네, 오늘은 천백오십 회 로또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이십오 분이고요. 네, 천백오십 회 당첨 번호는 팔 번, 구 번, 십팔 번, 삼십오 번, 삼십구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 번호는 이십오 번입니다. 그러면 바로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장은 깡이고요. 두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장도 깡이고요. 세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장도 깡이고요. 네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, 네. 오 등 당첨되었고요. 네, 네 번째 장에서 오 등 당첨 한 장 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, 네. 오 등 한 장 더 당첨되었고요. 네, 연속으로 오 등 두 장 당첨되었고요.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섯 번째 장은 꽝이고요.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일곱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네, 오 등 당첨 한 장 더 되었고요. 네, 오 등. 아홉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아홉 번째 장은 꽝이고요. 마지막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장은 꽝이고요. 네, 이렇게 천백오십 회 당첨 결과는 세 장, 오 등 세 장으로 마무리된 것 같은데요. 일단 큐알코드 한번 확인해 보고 오겠습니다. 네, 큐알코드 확인 결과 실수 없이 진행이 되었고요. 네, 천백오십 회는 이제 세 장의 용지를 기록대지에 넣을 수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다 넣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천백오십 회 당첨 결과는 오 등 세 장으로 끝이 났고요. 네, 삼 주 동안 올깡이 나오다가 저번 주부터 멀티 당첨이 되면서 네, 만회를 하고 있죠. 겨울이라 지금 목이 약간 잠겨 있는 상태인데요. 네, 다들 올 한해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면서 내년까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